네, 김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멍청한 어리석은 짓을 좀 고백을 하는 <laughs> 그런 시간을 좀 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 같은 사람이 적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오늘 제가 확인한 건데, 저는 이제 27년간 공직생활을 했고 세금이라는 건 뭐 잘 낸 사람인데, 그리고 기부도 꽤 이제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세금이라는 것을 이제 폭탄을, 이른바 세금 폭탄을 맞다 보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같이 어리석은 사람이 좀 줄어들기를 기대하면서 좀 이렇게 고백을 할까 합니다. 제가 2021년도에 이제 퇴직을 했거든요. 공직 퇴직을 하고 2022년도에 이제 수원시장 선거에 나가기 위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뭐 제가 학교 강의도 뭐 어떤 여기저기 특강도 못 하게 됐고, 그래서 정치 현장에 뛰어다니다가 이제 시간을 다 보내다 보니까 이게 뭐 수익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또 연금도 없었고, 제가 1년 명퇴를 했거든요. 1년 그 조기 퇴직을 한 거죠. 그래서 명퇴를 했기 때문에 그 돈 가지고 그냥 겨우겨우 사는 거예요. 명퇴 수당 가지고. 그리고 뭐 정치한다고 뭐 돈 좀 많이 까먹었죠. 그러고 이제 그러니까 세금 낼 게 없었죠. 그래서 왜냐면 2023년도에 종합소득세를 뭐 신청해라, 아니, 신고해라. 그래서 이제 신고했더니 돌려주더라고, 돈을. 뭐 수익도 별로 없는데 오히려 쓴 거는 많으니까 일부지만 돌려주더라고. 그래서 당연히 저는 이제 수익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2024년, 그러니까 2023년도 거를 2024년도에, 작년이죠. 작년에 또 이제 1년이 되니까 또 신청하라고 왔는데 저는 이제 그걸 무시한 거예요. 무시를 한 거가 왜 무시했냐면 2023년도에 신고할 때 아무것도 뭐 돈 낸 게 없고 오히려 돈을 돌려받았으니까 뭐 수익이 없으니까, 공직생활 할 때는 수익이 딱 정해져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알아서 착착 연말정산할 때 냈는데 퇴직하고 나니까 뭐 수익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세금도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제가. 그리고서 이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또 날라와서 그래서 세금 신고를 안 했지, 제가. 그랬더니 이제 올해 그냥 <laughs> 세금 폭탄을 그냥 투하한 거예요.
그냥 세금은 뭐 1, 20만 원, 1, 200만 원도 아니고 1200만 원 돈을 폭탄 투하한 거야. <laughs> 어마어마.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어. 그래가지고 야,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이제 쭉 이제 살펴보다가 오늘 이제 국세청, 아니 세무서를 갔어요. 세무서를 이제 가서 쭉 보니까 2023년도에 이제 2022년도에는 제가 이제 선거에 나갔다가 이제 안 되고 2023년도는 학교 강의도 좀 하고 여기저기 특강도 좀 하고 그리고 또 주식을 했어요. 제가 주식. 이제 돈을 많이 이제 까먹었으니까 마침 또 주변에서 2차전지 주식을 사면 좀 돈이 된다. 그래서 저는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인데 하도 이제 그 여기저기서 얘기를 하니까 제가 또 팔랑귀잖아요. 그래서 팔랑귀 작동을 해가지고 돈을 그 뭐 한 2천만 원인가 뭐 이렇게 투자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금방 이게 막 뿌는 거예요. 막 뻑뻑 올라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초기에 뭐 한 6개월 됐나? 한 2천만 원을 이제 불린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툭 튀어나왔다 들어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와, 이거 어마어마한 거구나. 그리고서 이제 제가 거기에 돈에 이제 욕심이 확 이제 생겨가지고 연금 보험 있잖아요. 연금 보험. 공직자 때 연금 들었던 보험. 그게 이제 20만 원씩 10년간 분 게 있어요. 그리고 또 보험 여기저기 이제 분 거. 그런 거를 뭐 제가 일시에 그냥 다 타버렸지. 그걸 다 해약해버렸지. 왜냐면 이 다음에 그거 뭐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돈을 크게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걸 다 빼가지고 그냥 다 주식에다 박아버렸지. <laughs> 그랬더니 급전직하는 거예요. 급전직하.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하여튼 1년 만에 마이너스 5천이 돼요. <laughs> 마이너스 5천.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갖고 그냥 손절해버렸지. 그러니까 1년 만에 초기에는 2천만 원을 수익을 얻었다가 창출했다가 오히려 마이너스 5천까지 떨어지는데 몇 달이 안 걸렸어요. 아주 빠르게 그냥 박살이 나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놀래가지고 그냥 손절하고 있다가 이제 올해 정말 조금씩 이제 정말 이제 조금씩 하는데, 그리고 이제 넘어갔죠. 다 거덜냈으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그게 지난주 금요일날 그게 날라온 거예요. 1190만 원이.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2023년부터 제가 연금을 받아 수령을 하거든요. 2023년부터. 그러니까 2023년부터 연금이 한 달에 240만 원씩 나오니까 1년이면 뭐 한 2천 한 몇백만 원 되잖아요. 그거하고 여기저기 특강한 거, 학교에서 강의한 거, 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문제가 연금 보험을 해약한 거예요. 연금 보험 해약한 게 그게 공직에 <clears throat> 현직에 있을 때는 연말정산할 때 그걸 많이씩 그걸 뭡니까 감면해 준대요, 세금을. 그거를 10년, 10몇 년 동안 있는 거를 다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 물어야. 10년이지. 10년 동안 그동안에 그 감면 받았던 걸 한 방에 다 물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다 제가 신고를 또 안 했다고, 거기 가산금이 또 막 200, 거의 한 300만 원 가까이가 또 붙어버리고. 우와, 제가 막 까무라칠 정도로 놀랬죠. 그러니까 이게 막 같이 다 붙어버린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책 파는 거, 인세 나온 거 일부 아주 그런 거까지 다 국세청이 다 기록이 돼 있더라고. 아무튼 이게 합치니까 그렇게 나왔다는 거야. 그거 안 낼 수가 없다. 그리고 가산세도 내야 된다. 제가 2017년도에 고사성어로 철학하다라는 책을 이제 8년 전에 하나 낸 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세금이 가혹한 정치가 호랑이보다 무섭다는 얘기가 나와요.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 어? 이 노나라, 공자 형이 이제 노나라 사람이잖아요. 노나라의 그 계손씨라고 아주 아주 나쁜 놈이 있어요. 그 대부인데 그 제후보다 더 힘이 센 놈이야. 실권자야. 근데 이놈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정치를 가혹하게 하면서 세금을 막 뜯어. 그러니까 어떤 그 안항내가 멀리 그냥 그 태산의 그 저기 꼴짜기 가서 이제 사는 거예요. 그 들어가서. 왜냐면 세금이 너무 무서우니까. 그래서 이제 가서 살다가 이제 호랑이 그 한테 이제 그 시아버지가 몇 년 전에 물려 죽었고, 잡아 먹혔고, 작년에 자기 남편이 잡아 먹혔고, 올해 또 아들이 또 잡아 먹혔어. 그래가지고 너무 슬퍼갖고 이제 어떤 공동묘지 그 주변에서 막 울고 있는데, 마침 이제 공자 형님이 이제 지나가면서 제자들 데리고 지나가다가 이제 그 흐느끼고 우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왜 우냐고 이제 물어보니까 이렇게 무서운 곳이다, 여기는. 응? 시아버지가 또 남편이 자식이 다 호랑이한테 물려 죽었다. 왜 이 동네 사냐? 저 딴 데를 가서 사시지 그랬더니 거기는 더 무섭다 이거야. 뭐가 너무 무서우냐니까 거긴 벌어갖고 세금 내기도 너무너무 버겁다. 그래서 세금 내는 게 더 무섭기 때문에 이렇게 호랑이들 물려 먹혀도 이 동네에서 사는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공자 형님이 세금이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는 고사성어로 만들어진 배경이 됐는데, 제가 이걸 쓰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제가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정말 이 세금이 얼마나 무서운 걸. 가서 이제 세무서 가서 제가 이제 가서 보니까 이거는 안 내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제가 그동안에 그 불량 체납자 뭐 이런 사람이 되는 거라는 거야. <laughs> 근데 아니 그동안에 세금 안 내고 막 기동대 만들어가지고 막 가서 세금 안 내는 악성 체납자들 가서 세금 잘 내게 하고 안 내면 막 가압류하고 막 별짓 다 해가지고 하는데 제가 그 대상이 된 거야. 알고 보니까 무조건 내야 된다는 거야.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신고를 안 했다는 거야. 신고하면은 뭐 200 몇십만 원 이제 가산금만 제외되고 그 외에는 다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몰랐지. 그러니까 연금보험이 치명타더라고. 연금보험이. 그거를 해약을 안 하고 계속 가져가 가지고 그 정해진 그런 기일 때 연금으로 1년에 뭐 200만 원인가 얼마씩 뭐 10년간 탄다나 어쩐다나 그걸 그렇게 타야지 세금이 안 나오고, 그렇게 중간에서 해약하면 그동안에 세금 면제됐던 거 다 그냥 한 방에 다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게 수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놀란 거지. 그러니까 공직이라든가 아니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연금 보험을 꼭 누구나 한두 개씩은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큰일 난다. 그거 해약했다가는 세금 진짜 폭탄을 맞는다. 그러니까 절대로 해약하지 마시고 끝까지 붙고 나중에 나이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연금 수령 연령이 되면 그때 수령을 하시라. 그렇지 않으면 세금 말도 못하게 <laughs> 겪으신다. 그러니까 이런 좀 말씀을 드리려고. 저도 사실은 노동운동 하면서 제가 노조위원장 하면서 이런 얘기를 누구한테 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조금 가볍게 그냥 귀뚱으로 듣고 넘겼지. 근데 제가 진짜 현재를 당해보니까 야, 이거야말로 정말 조세정의에 맞지 않는다. 왜 조세정의에 맞지 않느냐? 제가 그 돈을 다 해약해가지고 어디다가 다 몰빵했어. 주식에다 몰빵해서 다 거덜을 냈잖아. <laughs> 거덜냈어. 거덜냈으면 거덜낸 거에 거덜내갖고도 상처받고 있는데 거기다 또 세금까지 폭탄 맞으니까 이건 이중과세 아니야, 이중과세. 어차피 세금을 다 개별적으로 낸 건데 이건 종합소득세를 또 별도로 낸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이중과세도 저는 좀 약간 불만이 있지만 제가 그 금융소득이라는 것을 얻어서 세금 낸 거 근거가 됐지만, 세금 내야 될 근거가 됐지만 또 날렸잖아, 금융으로. 금융으로 날렸으면 그 날린 거에 대한 것을 내가 날린 걸 가서 확인시켜 주면 그럼 거기에 대해서 또 다시 감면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장치는 없다는 거야, 국세청에. 예? 그런 건 없대. 저 같은 케이스가 되게 많다는 거야. 오늘 제가 확인했어요. 국세청 가가지고, 세무서 가가지고. 저같이 몰라가지고 그냥 했다가 그냥 넘어갔다가 두드려 맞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창피함을 무릅쓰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앞으로도 있을 거고, 저는 이제 어떤 형태로든 국세청에다 문제 제기하고 또 정치권에다 얘기해서 구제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왜 이중과세를 계속 이렇게 하냐, 실제로 이중과세가 너무 가혹하다. 그리고 그것도 손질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또 문제는 금융으로 소득을 잡혀 있다고 한다면 그걸로서 피해본 사람도 있잖아요. 왜냐면 그 돈이라는 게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 해에 또 금융을 잘못 이렇게 해서 주식해가지고 또 망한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럼 그런 사람들은 또 별도의 구제장치를 만들어 줘야지 그게 조세정의에 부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오늘 했습니다. 정말 창피함을 무릅쓰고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됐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험, 그런 적금, 그 연금 적금 뭐 이런 관련된 거는 해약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하게 되면 그걸 반드시 세금이 얼마 이게 내야 되는지 그걸 확실하게 알고 세금을 다 나중에 낼 거를 따로 떼 넣으시고 돈을 써라. <laughs> 그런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